자, 16번 이야기 봅시다. 선분 기역 니은의 길이를 11대 4로 나눈 점을 디귿이라고 하자 그 말이죠. 자, 그리고 7대 2로 나눈 점이 리을이다 그랬고, 자, 디귿 리을의 길이가 6cm 그렇게 이야기를 했네요. 그죠? 자, 선분 기역 니은의 길이가 어떻게 되느냐 그런 이야기죠. 그죠? 자, 그럼 자, 지금 선분 기역 니은의 길이를, 자, 디귿은 어떻게 됐냐면 11대 4로 나눈 거죠. 그러니까 모두 15칸으로 나눠 가지고 11대 4 그런 이야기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7대 2니까 몇 칸으로 나눈 거예요? 9칸으로 나눈 거죠. 자, 그랬을 때 그게 리을이다 그랬으니까, 자, 15칸과 그 다음에 9칸이니까 우리가 어때요? 이해 가지고 계산하려면 조금 힘들겠죠. 그죠? 자, 그래서 15와 자, 그 다음에 9칸이니까 15와 9의 최소 공배수를 이용해 가지고 우리가 계산을 해보면 어떻겠어요? 곱하기 3 하게 되면 45가 되죠. 그죠? 자, 곱하기 5 하게 되면 45가 되니까 우리가 전체를 어떻게 45칸으로 나눴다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자, 45칸으로 나누게 되면 얘는 이제 어떻게 되겠어요? 곱하기 30 하면 되니까 33대 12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어떻게 써요? 여기는 50 곱하게 되면 35대 10이 되겠죠. 그죠? 자, 요거를 우리가 이제 기역 니은을 자, 이렇게 생각을 해봅시다. 그래서 자, 여기를 기역이라고 해봅시다. 자, 그 다음에 여기를 니은이니까 우리는 지금 이제 몇 칸으로? 45칸으로 나눈 거죠. 그죠? 자, 33대 10이니까 대략 여기를 33이라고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여기가 이제 33칸이죠. 33칸, 33칸, 그 다음에 여기가 12칸 그렇게 돼 있는 거죠. 그죠? 자, 35대 10이면 여기가 이제 35라고 생각을 하면 35칸, 10칸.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2칸이 되겠죠. 그죠? 자, 여기가 지금 디귿이에요. 그죠? 자, 그 다음에 7대 2로 나눈 지점. 자, 여기가 리을이 되죠. 그죠? 자, 이 두 칸의 길이가 얼마가 된다? 이 두 칸의 길이가 6cm 그런 이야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두 칸이 6cm니까 한 칸은 얼마가 되겠어요? 한 칸은 3cm 그런 이야기고, 자, 우리는 기역 니은을 모두 몇 칸으로 나눴어요? 몇 칸으로? 45칸으로 나눴죠. 그죠? 자, 따라서 3 곱하기 45칸 그런 이야기니까 얼마가 돼요? 그러면은 그렇죠. 135가 되겠죠. 따라서 기역 니은의 길이가 135cm다. 자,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